안녕히 가세요. 드랍률 이벤트가 기존에 있던 게 종료가 되고 최종 드랍률로 변경해서 적용이 된대요. 그러면 이제 기존에 이제 시간 던전이나 특수 던전 나도 좀 먹을 수 있나? 템? 그리고 미궁 보상 리뉴얼 된다고 했어요. 스바파가 레벨이 되게 낮을 때 들어올 수 있는 미궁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경험치. 카라가 스바파보다는 레벨이 높은 미궁이라 여기는 은하 쪽으로. 잘 때 돌리고 자면 될 것 같아요. 경험치가 필요하면 스바파에, 은하가 필요하면 카라에. 라그나로크 갈림길 난이도가 이제 기존 이 인 파티로 진행하게끔 이제 게임사에선 설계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 인 파티로 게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상황이다 라는 거를. 그리고 원거리 몬스터 경험치 상향. 원거리 몬스터를 아예 없앨 순 없으니 대신에 원거리 몬스터에 대한 경험치를 상향을 해서 혼돈의 신전 인터서버 보스 신수가 추가된대요. 기존에는 이제 폴크방 인터보스만 있었거든요. 근데 요게 이제 혼돈의 신전에서도 이제 저 보스가 이제 추가가 되면서 이제 혼돈의 신전에서까지 이제 쟁 컨텐츠를 즐기라 라는 말인 것 같아요. 혼돈이랑 폴크 둘 다 아이템 드랍률 상향을 한다고 한대요. 그 정도로 안 나오나 템이? 잡템은 많이 나오지 않아요? 원정 희귀 아이템 드랍률 상향. 기존에는 원정 돌거나 할 때 파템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체크부터 했잖아요, 사람들. 그리고 먹으면 진짜 개부러워했고. 나도 그 득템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지 좀 고. 자, 피브이피 끔살 현상 개선. 이중피해 효과 오류가 좀 있었대요. 일단은 내일 하고 나면 기대해봐야죠. 그리고 피케이 모드 옵션 개선. 그 인터필드에서 같은 서버 사람을 죽이려면 학살을 켜야 되거든요. 적대요도 죽일 수 있게 해준다는 거겠지? 저 피케이 페널티 조정하면서 이것 때문에 먹자가 감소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원래 같은 서버 사람을 죽이면 성향치가 바로 영이 되면서 한 명을 더 죽이면 훅 떨어지거든요? 근데 저게 마이너스 천이면 모르겠고 이거 잔상 렉 좀 제발. 쟁할 때 캐릭이 저기 서 있어. 난 쟤를 때렸어. 내 스킬 다 빼갔거든? 근데 캐릭이 거기 없어. <laughs> 저 잔상 렉 때문에 사람들이 피케이를 많이 포기하긴 했어. 일단 황금 상자 획득 아이템 확률 상향. 아니, 나 황금 열쇠조차도 없어요. 황금 열쇠가 있어야 황금 상자를 까지. 황금 열쇠가 없어요. 그 보스 원정이 준대. 안 주던데? <laughs> 나만 안 주는 거야? 왜? <laughs> 그리고 이제 작업장 견제용 사과 조건이 계속 지속 변경될 거래요. 그래서 공략법, 기존 공략법은 사용이 안 되니까 물론 삼월 십삼일 것도 매우 매우 기대가 됩니다. 지금까지 패치노트 정리해주는 예쁜 누나 김칭칭이었습니다. 일공공사 샵 육공육팔 김칭칭 즐겨찾기 그리고 시드 후원 부탁드립니다. 김칭칭 유튜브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그럼 점검 끝나고 만나요. 빠잉!